The Coaster. 이거 보니까 챕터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건 처음 해보는 맵이라서 챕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나무 축제랑 되게 비슷하네. 잠깐만, 탄 들고 가야겠다.
아, 생 쏜다. 여기 타요 하나 있는데.
아, 우리 또 시청자분께서 또 채팅창에 또 브금을 꺼주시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차라리 소리를 끄고 보시는 게 어떠세요?
뭐야 이거.
뭐야?
막지. 막지. 잠깐만.
뭐야?
오!
뭐야? 어?
찬이요?
너네 어디 갔어?
하늘 날아. <laughs> 하늘 날아.
어, 뭐야?
찬이요 이거 뭐야? 어?
하나를 나왔는데요?
아니, 미친놈들!
신나게 날아.
The Coaster. 이거 보니까 챕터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건 처음 해보는 맵이라서 챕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시청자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오늘 시청자 참여를 그 차라님께서 한 3, 40분만 하다 가시기 때문에 하실 분 한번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차라님 가다 이따 다시 오나요 그러면?
네.
이따 다시 오시면 다시 back to the 하시는 거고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래도 몰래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부모님한테 솔직하게 떳떳하게 말씀하세요. 이따 컴퓨터 몰래 해도 되냐고. 부모님을 속이는 것보다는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지 않나요? 어떠세요?
아니 문 앞에다가 딱 써놓는 것도 몰컴 중.
착하네. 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럼 그게 효도하는 거야. 부모님한테 거짓말하고 이러면 안 돼. 종이 써놔. 몰컴 중이니 들어오지 마시오 이렇게. 로딩 왜 이렇게 길어?
Funny, sexy brunette zombie killer
그러게요.
뭐야, 총 하나도 없어?
wanted to lead three helpless men to safety.
또 샷건 하나밖에.
Huh.
저 coaster가 롤러코스터 할 때 coaster 아닌가? 아, 저거 망할 놈 있네 이거. 이거 권총으로 두들겨 패도 안 죽네 이거.
AK다.
근접무기 있으면 말 좀 해줘.
오토 샷건
어딨어 총?
시작 지점이에요.
어? 나 이거 못 봤지? 야, 저 망할 놈 좀 잡아봐.
어디야?
오치미 깁스 주니어다.
왜 이렇게 소심하게 말해? 당당하게 말해. 근접무기 없어?
뭐요? 왜 안 죽어 이 새끼?
아, 나 근접은 없는데요?
네, 없어요.
됐어.
이 총을 안 죽나?
헬스이버 한 바퀴 더 오라는데.
아!
뭐야?
의지차라니 나중에 군대 가시면 잘하겠어요. 그 와중에 앉아서 오셨고요. 나중에 군대 가시면은 저 전지모니터 잘하시겠네.
파라님 CT를.
어? 여기 암흑 축제 부분이랑 좀 비슷하네?
아, 혹시 좀 밝은 부분 같은데요. <laughs>
그러게. 나 진통제 좀 먹고 가자.
요건가?
아야.
귀여운 척 하지 마세요. 아야 뭐죠 방금? 손모가지 날아간다.
아잉이라 들은 것 같아요. 오, 레이저 사이트다.
아야.
Laser sight here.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없어. 뭐야? 뭔 소리야? 이 소리?
여기 아니에요? 이 창문.
창문 통과해서 가는 거 아닌가요?
어디? 길 어디야? 몰라, 나 이거 처음 해보는 맵이라 잘 몰라. 아, 이쪽이 길인가 보네. 일로 와봐. 가자.
아, 여기.
거긴가요?
나가는 택시라니까.
탱크 어딨어?
아, 저 레이저 겁나게 하네.
차라리 왜 자꾸 앞에 나와서 쳐맞는 거야? 뒤로 나오고 있어. 탄 던질게.
어머야, 여기서
차라리 빨리 오세요. 거기 뒤 뭐 하세요? 야, 뭐 여기 뭐 말라리아. 얘는 말라리아 좀비들 있어. 짜증나게. 씨. 기다려, 다 왔어. 다. 아, 뭐 여기 왜 통과가 안 돼?
점프 게이트.
살쪘나?
와, 떼네, 씨발.
야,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차도 위험한데? 화력 맞출 수 있어? 잠깐만. 아, 괜히 왔다. 씨. 아, 근접무기 없어 나.
아야.
맞았어요.
아.
뭐야 이거?
길 여긴가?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차가 너무 많아서.
아이씨. 급한 대로 카트 안 먹었다.
형 이거 살았다.
아, 나 마우스 또 막 돌아가네. 씨. 헌터 소리 난 것 같은데?
와, 헌터 난다. 내 머리 하나씩! 내 머리 하나씩! 조심해요.
뭐야, 흥분했어?
<laughs>
왜 그래? 차라야, calm down, calm down. 어? 왜 그래?
아, 실달.
아니, 탱크 안 와요, 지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너무 몰입하는 거 아니야?
아유, 여기선 죽어도 현실에서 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VR 하시는 줄 알았네. 응?
항상 탱크를 뜰 때면 긴장을 많이 해서.
긴장하지 마세요.
진동이 뒤에 있으면 그때 긴장해도 돼요.
뭐야? 아, 여기? 저건 탄 던져놓고.
천천히 그냥 스무스하게 하세요. 천천히. 긴장하지 마시고.
뭐냐요?
왜?
뭐냐요? 선물 드릴게요.
뭔데? 나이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무 축제랑 되게 비슷하네. 잠깐만, 탄 들고 가야겠다.
아, 땡 쏜다. 여기 타요 하나 있는데.
아, 우리 또 시청자분께서 또 채팅창에 또 브금을 꺼주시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차라리 소리를 끄고 보시는 게 어떠세요?
뭐야 이거.
뭐야?
막좀. 막좀.
아, 개꿀잼.
근데 스모커한테 당기면 재밌겠다. 뭐야?
이거 막 돌아가네?
Get to the.
뭐야, 안 넘어가지?
이게 길이야 근데?
이거 타라는 것 같은데? 네, 이거 타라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쪽.
차저 소리 나는데?
뒤 있어요. 뭐야, 어디 갔지?
이 위로 쭉 가가지고.
잠깐만.
왜 부모 좀 있어요?
여기로 넘어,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아싸, 까따네!
활만 던져놓을게.
까따네. 내가 카타나 무한인데 뭐 먹을 사람?
던지는 게 맞네? 어, 아니네. 카타나 어디?
저거 가동호, 션이 형, 션이 형, 션이 형. 야, 시차 아저씨 앞에.
어? 뭘?
이거 타야 될, 이거 타는 것 같은데?
확실해?
어? 몰라요, 뭐, get to the 뭐, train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저기 열려야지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가 선두다.
뭐가 막 안내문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러네.
그런 거 같다. 뭐, 맞다, 맞다.
형 출발해요.
세 개밖에 없는데?
말씀하세요.
어, 왜 나만 가냐?
간다. 존나 신기하네.
알아서 가.
<laughs> 출발. 오.
좀 느린데?
소리는 점점 빨라지는 소리가 되는데, 속도는 되게 느리네.
그러네. 옛날에 이거 에버랜드에서 이런 거 탔었는데 이제 없어졌지 않았나?
<laughs>
있나 아직도?
지구 나라야. 아, 옳지. 이렇게 많이.
보너스 던져놓을게.
아, 귀찮은데 이렇게 갈까? <laughs>
아, 나 그냥 걸어갈란다. 뛰어갈란다. 이거 몸으로 막으면 죽나?
아니, 안 죽어요. 저 지금 목으로 막으면서 가고 있어요.
아, 그래? 위치 조심해. 위치 안 잡고 한다. 아, 문이 안 열려있네? 당첨인가? 루시퍼 샤니? 아닌가?
네? 뭐가요?
역시.
어, 뭐야?
아, 이 위치 못 잡아.
응? 못 올라와?
가끔은 이거 우클릭 눌러야지.
오.
터치야, 터치야, 차라리 그래!
아, 잠깐만!
뭐야, 한 바퀴 돌아온 거 아니야? 아, 뭐야, 이거 탈 필요 없었잖아!
네. 뭐야, 이거 타는 거 아니었어?
한 바퀴 돌아온 거 같은데?
아, 이번 아. 아니, 중간에 있었나, 그럼?
뭘 한 거지?
아니면 무조건 타야 되는 건가? 근데 출구는 이쪽이라고 되어 있어. 개미 길 좀 찾아봐라.
한번 다시 가볼게. 얍스.
방금 뭐 또 뜨지 않았냐? 뭐 티켓 어쩌고저쩌고 뭐 떴었는데?
뭐지?
몰라. 눌러봐.
그냥 티켓 뽑아가지고
어.
Please now board one of the trains and mind your step.
기차 타는 건
Keep your hands and feet inside at all times.
그게 끝인데.
Do not disembark from the train until it returns to the station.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지?
Thank you.
설마.
Have a nice day.
Thank you, have a nice day래.
오, 여기 통과되네.
아, 뭐야. 또 가?
이 환풍,
이게 끝 아니에요?
에이, 설마.
나 지금 환풍구 찾았거든?
봐봐.
환풍구 나도 아까 봤어.
터널
거기서 좀비 나오는 거 보긴 했어, 나도.
이쪽 맞네요.
차라리 너는 저쪽 찬이 따라가봐. 왜 일로 왔어?
여기, 안 온댄데, 여기?
길이 확실해?
네. 확실합니다.
그 길이 그니까.
근데 이 다음은 어디지? 아, 여기구나.
찾아봐, 여기서 한번.
여기다. 이쪽, 관람차.
오! 나 관람차 되게 좋아했는데, 어렸을 때. 근데 놀이기구를 잘 안 타가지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관람차랑 회전목마였는데.
<laughs> 어렸을 때 제일 좋았던 거는 범퍼카였어.
아, 범퍼카? 범퍼카는 별로 안 좋아했어. 한 던져놓을게. 좋게 온다.
야, 없어. 뭐 하는 건가, 이거? 부모들 좀비, 부모들 좀비, 부모들 좀비, 부모들, 부모들.
타이머 던져놓을게.
야, 없어.
설마 이것도 타나?
네, 여기서. 근데 이거 안 타지던데.
이거 타는 거 아닌 것 같아. 템이 많은 걸로 봐서 여기에서 탈출하나?
근데 뭐 가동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족같은 청축 소리 때문에 게임이 좀 집중이 잘 안 되네. 키보드를 뽑아버릴 순 없나요? 이지차님?
저희 뭐 뜬대.
말 돌리지 마시고요.
도어 파워 어쩌고저쩌고? 됐다.
기다려봐. 좀비 오면 탄 던질 거야.
약간 되게 느리게 열려.
회사가 틀렸어.
왜 직원 도착.
차라리 부모집 하나 던져봐.
네.
스모커 조심하고. 아씨, 마우스 제일 불편하네.
어열까. 드디어 롤러코스터를 타는 건가?
어? 여기 암흑축제 거기 아니야?
거기 같은데 그 반대로 가는 것 같은데.
오, 좀 신기한데?
오, 씨, 지금.
이게 타나 설마?
잠깐만.
뭐야, 저, 뭐야?
오!
어?
잔이요?
너네 어디 갔어?
하늘 날아. <laughs> 하늘 날아.
어, 뭐야?
잔이요, 이거 뭐야? 어?
하나를 나왔는데요?
아니, 미친놈들!
신나게
살리는 거 없을 것 같은데?
날았어요. <laughs>
여기서 탈출하는 건가 보네. 야, 스모커나 찾아온다.
뭐야, 나 그만. <laughs>
야, 뒤에.
뭐야? 대박. 와, 진짜 어이없다. 그렇게 날아갈 줄은 몰랐다.
잠깐만.
아, 저희 지금 맵 밖으로 날아갔어요.
세상에.
<laughs>
엄청나네.
야, 탄 쓰지 마라. 탈출해서 쓰게.
네.
저거 타는 거 아닌 것 같아.
나중에 심심하시면 한번 타보시는. <laughs> 심심하시면 저거 나중에 타보시는 것도.
그래야 되겠는데?
<laughs> 너무 재밌네.
나 죽을 뻔했어.
어? <laughs>
제 앞에 가지 마. 이거 맵 버그 수준 아니야, 거의? 아, 이 새끼는 피도 많은데 치료키 또 써, 이 돼지 새끼는. 아꼈어.
만피.
어? 뭐 리니지 아니야, 이 새끼 만피 유지하게?
밤비 유지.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지랄하네 미친 새끼. 아, 뭐해? 꺼져. 일로 오지 말고. 좀비의 움직임을 잘 보고 쏴 임마. 그냥 막 쏘지 말고. 좀비의 다음 무빙을 예측하고 쏘라고. 뒤에! 옆에! 다시 뒤에! 앞에! 허공에 칼질하지 말고 이 새끼야.
오, 다시 롤러코스터 같다.
공기배기.
아, 탱크 미리 써놓을까? 야, 여기 있지 말고 나가봐. 탱크 좀 찾아봐. 스모커 있다. Thank you. 나 저렇게 안 써진 거야?
탱크 저기. 네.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하지 않냐?
롤러코스터 오는 대로 유인하는 것도. 그래, 잡겠나?
하, 요즘 애들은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요. 어? 저렇게 벌써! 거기지만 좋게 올라올 것 같은데. 어? 탈출 아니네? 야, 저렇게 있었나?
아, 탱크 한 번밖에 안 나와서야지.
얘 총알 없어?
트럭킹 많아요, 저. 여기 위에 있어요.
어? 저렇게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동원자 한번 더 줄게.
롤러코스터에 맞으면 좀비들이 죽네.
진짜?
네, 죽어요.
탄을 미리 쓸까? 아, 근데 내가 날아갈 걸 그랬나? 롤러코스터에서? 그래야지 재밌는 장면이 나왔을라나?
<laughs> 아예 그냥 택시 날아가고 혼자 깨는 것도.
그런 건 자살을 하.
조키 안 잡았지 우리?
어? 조금 남았는데.
저 엉크 터진 것 같은데 쟤? 차라리 그렇게 올라가 있으면 안 돼.
엄마가 빨리 가재요.
그렇게 올라가 있으면은 좀비가 너 때려 바로. 가긴 어딜 가 이 새끼야. 깨우가.
이거 깨고 갈게.
엄마한테 말해. 오프라인에서 약속이 중요한 것만큼 온라인도 약속이 중요한 거라고. 이거 깨고 가야 된다고.
엄마가
Ammo here.
아씨, 저기까지 안 맞아.
롤러코스터 출발할 때 순식간에 가버려.
근데 차라리 자꾸 그렇게 난간에 올라가 있지 마. 너 그러다 밑으로 떨어져.
네.
탱크 어딨지?
어,
아래 있나 본데?
탱크 아래에요.
일로 올라오겠지?
돌 던져요.
안 올라오냐? 헬기
올라와요.
올라와요. 불꽃 떴어요.
소리 나는데 어디서? 차라리 너 뒤로.
뭐냐요?
왜?
롤러코스터 출발부 뒤를 보세요.
잠깐만.
와.
어딜 보라고?
저기 롤러코스터 출발하는. 아니면 본영 형 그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안 오는 것 같은데?
방금 오고 있어가지고.
아, 오고 있었어?
예.
아, 타볼 걸 그랬네. 씨. 아쉽네. 뭔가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길이 좀 헷갈려서 처음 하는 맵이라.
어쩌다 보니까 막챔은 뭐 제대로 하지도 못했네.
근데 이거 막챔 너무 긴데? 이거 막챔에서 재시작하면은 좀 지루하겠어.
그럴 것 같아요.
너무 긴데 막챔은? 차라리 마트 가서 저 맛있는 거 많이 사오시고요. 저는 올 때 저 딸기우유 사다 주시고요. 템미님 뭐 드실래요?
저는 오레오.
오레오. 샤니님은요?
초코에몽.
뭐래냐 어제?
<laughs> 초코에몽, 초코에몽.
초코. 그게 뭐야?
초코우유 같은 거예요.
초코에몽이랑 딸기우유랑 오레오 사오면 돼 우리 건. 알았지?
예.
응. 내 건 두 개다?
예.
전 10개요.
라지 사이즈.
나 역시 처음 하는 맵은 좀 긴장하면서 해가지고 명중률이 많이 나왔네.